최근 인민폐 환율이 큰 변동을 보이면서 출국행을 계획하고 있던 시민들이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음력설 기간 출국 관광과 새학기 유학 비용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환호성을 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만약 지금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국 국민이 있다면 미국 관광지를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위안화 대 달러의 평가 절하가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은 미국 관광요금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관광상품은 이미 사전에 주문을 마쳤기 때문입니다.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미국 관광요금도 잇따라 인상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 음력설 관광이 최저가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해외에서의 쇼핑을 즐기고 싶다면 유럽행과 일본행을 추천합니다. 관광지에 대한 유람보다 쇼핑을 더욱 중요시하는 시민에게는 위안화 평가 절하로 인해 미국행 쇼핑 비용은 증가됩니다. 하지만 현재 엔저에 이어 유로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에 유럽과 일본에서의 쇼핑은 할인 혜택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유학생들은 이번 환율 변동이 확대되면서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미국으로 유학 간 학생들이 이번 환율 변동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1년 학비와 생활비를 5만 6천 달러로 계산하면 지난해 초보다 인민폐를 8천 위안 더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와 반대로 유럽행 유학생들은 최근 급변한 환율로 인해 하늘에서 떡이 떨어진 셈입니다. 프랑스 유학생들을 보더라도 1년 비용이 1만 유로화에 달했는데 이는 인민폐 1만 6천 위안을 절약할 수 있는 액수입니다.